자, 십육 년 삼월 학평 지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손으로 유명한 아담 스미스가 나온 지문이에요. 일단 일 문단 보시면은 일 문단 보면서 대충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지 파악은 해줘야겠죠. 읽어보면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에게 내재하는 숨은 성질, 사회의 질서와 조화를 보장한대. 근데 이 성질이 요 주제에 대해서 두 가지로 접근을 했는데, 하나는 이성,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선천적인 도덕감정, 감정. 이성과 감정 이 두 갈래로 접근을 했는데, 후자에 속하는 이라고 했으니까 이 감정 쪽인, 감정 쪽인 거죠. 이 지문의 흐름이. 도덕감정의 핵심을 동감 능력이라고 보았다. 결국은 동감 지문인 거예요. 정리를 좀 하면서 볼게요. 일. 그리고 이 문단 가봅시다. 그가 말하는 동감은 뭐야? 감정 일치를 이루는 거래요. 이런 거 있잖아요. 얘네를 다 체크하지 않더라도, 얘네를 다 체크하지 않더라도 얘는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 돼요. 왜냐? 이 동감이라는 단어의 정의를 설명해 준 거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에서 가장 기본적인 사실 확인 문제가 나오는 거죠. 자, 자신의 이해관계에 치우치지 않는 공평한 관찰자는 행위자가 직면한 상황과 처지 속에서 자신이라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행위를 하는가 상상해보겠다. 이게 역지사지죠? 역지사지는 알죠? 그리고 이것을 그러니까 남, 내가 만약 너라면, 네가 만약 나라면 어떻을까? 이게 역지사지죠. 그리고 이것을 쟤가 처했을 때 행동하고 내가 이 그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행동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그게 일치하면 어떻게 된다고? 동감을 하게 된대요. 이때, 이때 이게 양자가 일치할 경우 동감하게 되는데, 이때 관찰자는 행위자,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 관찰자, 그 사람과 역지사지의 입장에 놓고 자기가 그랬으면 어땠을까 생각하는 사람, 그 행위자의 감정과 행위를 적정성이 있는 것으로 승인하게 된다. 언제? 양자가 일치해서 동감할 때.
역지사지를 해봤을 때 양자 일치 그리고 양자 불일치, 적정성 승인, 적정성, 적정성 뭐 비승인이 되겠죠. 적정성을 승인하지 않는다. 이때 뭐가 된다고요? 동감. 요 동감이 요 앞에 들어가도 돼요. 이러한 동감의 원리는 다음 문단 가볼게요. 이러한 동감의 원리는 개인이 자신의 감정과 행위를 판단할 때도 적용되는데 한 개인에게도 이기적 충동에 지배되는 행위자로서의 자기 그리고 상상에 의해 관찰자의 입장을 취하며 반성하는 자기가 있대요. 그러니까 개인의 입장에서도 두 가지로 나뉜대. 이 사람이 충동 행위자 그리고 반성 관찰자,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이거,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정리를 마지막에 하시는 게 좋은데, 문단 정리를 이런 걸 하라고 시키는 건데 이게 그렇게 돼야 돼요. 읽을 때 읽으면서 머릿속에 그래도 요런 느낌은 잡히면서 읽어 나가야 돼요. 실제로 지문 독해라고 문제를 풀 때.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문단 정리를 계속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이 관찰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적정성을 판단하는 사람이에요. 판, 적정성을 판단하는 뭐 주체라고도, 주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스미스는 뭐라고 했어요? 이러한 얘를 가상의 공평한 관찰자 혹은 마음속의 이상적인 인간이라고 표현을 했대요. 얘를 얘, 얘로 표현을 한 거죠. 자신의 감정과 행위는 이와 같은 관찰자의 동감에 의해 도덕적인 것으로 승인받게 된다. 그러니까 내 행위가 충동적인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 충동적이고 괜찮은 걸 수도 있는데 그거를 누가 판단을 하느냐. 내 마음속에 가상의, 이를테면은 뭐 양심의 가책을 늘, 느끼는 그런 가상의 공평한 관찰자, 마음속에 이상적인 인간이 내 행위가 실제로 적정했는지 적정하지 않았는지를 판단한다는 거죠. 내가 행동은 이렇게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는 올바른 내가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행위자의 행위는 이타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기적인 것이라고 할지라도 이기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공평한 관찰자, 이 감정과 행위의 이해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객관적으로 그 감정과 행위에, 이거는 체크를 합시다. 적정성을 판단하는 또 다른 자기 자신의 동감을 얻는다면 이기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도덕적인 것으로 승인받을 수가 있어요. 이 전제 조건만 충족을 시킨다면 공평한 관찰자가 만약에 나도 내가 내가 지금 이기적인 행동을 했는데 내 마음속에 공평한 관찰자가 있어. 이 공평한 관찰자가 만약에 자신도 내가 행위한 이 행, 이 행위한 이 순간과 똑같은 상황에 있었다면 그런 거죠. 다음번에 그런 일이 생겼다, 생긴다고 할지라도 나 역시도 그렇게 똑같은 행동을 할 것이다 라고 동감을 한다면 이기적인 행위도 도덕적인 것으로 승인받을 수가 있고, 반면에 이타적인 행위일지라도 도덕적이지 않다. 도덕적이지 않다는 아니죠. 도덕적인 것으로 승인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예를 들면은 자신과 자신의 가족은 굶어 죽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으면서 남만 도와주는, 타인만 도와주는, 그것은 공평한 관찰자의 동감을 얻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 사문단에서는 그거를 이해를 해줘야죠. 공평한 관찰자의 동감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기적인 행위도 이타적으로, 아, 이기적인 행위도 적정성 있다고 판단될 수가 있는 거고, 이타적인 행위도 적정성이 없다고 판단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문단인데, 그는 공평한 관찰자의 동감을 얻을 수 있는 범위까지 이타적 행위가 확대되는 것을 자해라고 하고, 공평한 관찰자의 동감을 얻을 수 있는 범위까지 이기적 행위가 억제되는 것을 정의라고 하였습니다.
자해와 정의. 자해는 타인에 대한 적극적 시해? 뭔가 이로운 일을 해주는 건가 보네요. 사람들이 이를 행하지 않더라도 타인의 보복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않는다. 왜냐하면 자해에는 수익자는 있으나 피해자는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거죠. 공평한 관찰자가 그러니까 우리 가족도 돌보면서 그러면서 적정하게 다른 사람도 돌본다면 그거는 자해이다. 그리고 이기적인 행위지만은 남한테 딱히 에, 관찰, 공평한 관찰자의 동감을 얻을 수 있는 범위까지 이기적 행위가 억제되는 것은 그 범위 이상으로 이기적이게 되면 남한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죠. 더 읽어볼까요? 그러나 정의가 지켜지지 않으면 타인의 머시기를 침해하기 쉬우므로 보복감정을 초래하게 된다. 그 자해와 정의와 그리고 보복감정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의에 대한 침범은 엄격히 규제, 규제되어야 한다. 얘는 엄격히 지켜져야 하지만 얘는 뭐 딱히, 딱히 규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점에서 스미스는 사회적 기능과 의미의 차원에서 자해와 정의를 구별을 해줘야죠. 어떤 얘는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얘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거죠. 자해는 정의보다 사회의 존속을 위해 덜 중요하다라고 말을 했대요. 얘는 안 지켜도 누가 나를 보복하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얘는 안 지키면 누가 나를 보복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의는 사회 존립의 기초가 되는 것이며 이러한 정의를 존재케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도덕감정인 동감이라고 다시 원 위치로 돌아왔네요. 결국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죠. 동감 능력이라는 게 있는데 이 동감 능력이라는 게 간단하게 다른 사람을 보면서 내가 하고 있는 역지사지의 차원도 있지만은 내 마음속에 있는 다도 다른 내가 나의 행동, 외부의 이 나라는 사람의 행동을 판단할 때도 이 동감 능력이라는 것이 작용을 해서 이 가상의 공평한 관찰자 혹은 마음속에 이상적인 인간이라는 이 사람이 이때도 동감 능력이라는 게 작용을 해서 이타적인 행위나 이기적, 이타적인 행위를 확대시키는 거나 그리고 이기적인 행위가 억제되는 것, 이 깔려있는 게 뭐예요? 이 공평한 관찰자가 동감할 수 있는 범위까지. 이걸 자해나 정의라고 하는데, 자해 같은 경우에는 안 지켜도 남, 남들이 나한테 내 배에 칼을 아- 쑤시거나 그러지 않는단 말이야. 왜냐면은 좋은 일을 하다가 그냥 안 하는 거니까. 할지 말지. 근데 정의 같은 경우에는 정의 같은 경우에는 남에게 피해를 준, 주는 이기적인 행위를 억제해줘야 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얘를 지키지 않으면 남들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남이 나를 죽이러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가 훨씬 더 중요하고 정의는 엄격히 규제되어야 한다라고 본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정의에 대한 침범은. 이런 점에서 스미스는 자해와 정의를 구별할 것을 강조하며 정의를 더 중요시 생각했다라고 말을 하면서 정리가 되겠네요. 질문 여기까지.